안녕하세요. 식자재 컨설턴트 안석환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마라상궈 소스입니다. 마라상궈. 엄청 매운 소스를 우리가 마라소스라고 아실 텐데, 이게 절일맛 담글라 해가지고 입이 막 저리고 막 마비될 정도로 맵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궈는 냄비라는 거죠. 매운 소스를 넣고 볶은 요리를 마라상궈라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마라상궈 소스입니다. 우리가 실제 마라소스를 가지고 요리를 하려면 거기에 간장, 설탕, 고추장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넣어가지고 현지화 입맛에 맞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현지화한 소스입니다. 고기, 야채, 해산물 이런 거를 넣고 볶다가 마지막에 이 소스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기는 삼겹살을 넣어도 좋고 소고기를 넣어도 좋고 상관없는데, 저는 앞다리살을 준비했습니다. 정육점 가서 앞다리살 볶음용을 달라고 했습니다. 한 200g 정도만 넣어서 볶겠습니다. 200g도 많아요 사실. 우리가 볶음 요리에 고기 넣으면 50g에서 80g 정도 넣습니다. 고깃집 가서 고기 먹으면 1인분에 150g에서 200g이죠. 한 200g 정도를 넣어서 볶아보겠습니다. 야채를 먼저 볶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고기를 먼저 볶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건 돼지고기니까 조금 더 익혀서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보면 기름을 안 넣었는데 여기 앞다리살 좀 지방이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기름을 안 넣은 겁니다. 중국 요리에는 이제 파를 넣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파 기름을 내가지고 하는데, 저는 이제 식자재를 소개하는 사람이니까 이걸 한번 넣어볼게요. 이 대파 기름입니다. 그때그때마다 파기름을 내기 어렵거나 아니면 한 번에 파기름을 내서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냥 그런 것들이 번거로우시면 이렇게 파향이 나는 기름이 나와 있습니다. 시중에. 연근도 기름 있을 때 볶아주면 맛있거든요. 여기다가 조금 다른 거를 더 넣어보려고 해요. 목이버섯을 미리 물에다 불려놨습니다. 이거 맛있잖아요. 쫄깃쫄깃하니. 방금 이 목이버섯하고 당면은 안 넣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냥 제가 한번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저는 한 반 컵 정도. 이 마라상궈 소스는 실제 중국 마라상궈 소스는 한 40% 정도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설탕, 기름, 그 다음에 사골 추출물, 청양고추 추출물, 양파, 액기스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한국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볶아서 먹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소스입니다. 마라향 세게 나는데? 네, 이렇게 하면 마라상궈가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